서희건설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나오고 있죠. 그럼 아까 윤남근 판사의 부인과 김충식이 땅을 공동 명의로 사법농단이자 재판 개입 의혹이 이제 드러나는 거잖아요.
예.
왜 돈거래를 합니까? 23억이라는 돈을 받고 판사에게 부동산을 사고, 놀랍게도 김충식이 얼마나 능력자냐면 그 부동산이 그린벨트 땅인데 그린벨트를 해제시키고 그 옆에 군부대가 이전했습니다. 그 땅은 뭐 천정부지로 치솟았겠죠. 더 놀라운 건 그 땅을 지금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윤남근 판사 부인이 땅값이 올랐을 때 임의로 땅을 빼는 걸 막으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근저당이 어디로 되어 있느냐? 서희건설로 근저당이 적혀 있습니다.
야.
김충식의 수첩 속에는 서희건설 회장과 만났다는 메모가 있습니다.
그렇대요.
본인들은 부인을 합니다. 전혀 모른다라고. 그런데 왜 김충식 명의의 땅의 근저당이 다른 사람과 공동 명의로 돼 있는 서희건설이 들어가 있고, 이게 여기만이 아닙니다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서희건설은 하나의 경제공동체가 돼 있는 거고, 윤석열이 사우디 방문을 해가지고 사우디에서 뭐 레옴시티 건설 뭘 따냈다 엄청 나팔을 불다가 그게 다 허위였다라는 게 지금 드러나지 않았습니까?
예. 네. 예.
당시에 사우디 방문 이미 한두 달 전에 김충식은 이건 그 녹음 파일 영상도 있습니다. 자기가 여기에 삼부토건에게 기회를 줬다. 사우디에 갈 수 있는. 실제로 김충식이 그 얘기 있던 시점에 삼부토건은 사우디 전문가를 경영 컨설턴트로 채용을 합니다. 내가 삼부토건 이렇게 해줬더니 현대건설이 우리도 좀 끼워달라 그래서 내가 다 얘기해서 현대건설도 사우디 사업에 개입할 수 있게 해줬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엔가 용산이 사우디 국빈 방문권을 이야기합니다. 김충식의 다이어리 속에는 말레이시아 마약 사건을 암시하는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.
예.
말레이시아 310km, 1차 55km. 그랬더니 김충식 씨가 저에게 분명히 대답합니다. 행안부와 통일부가 도와줘서 이 땅을 자기가 활용하게 됐다. 연천군 중면 합수리에 9만 평 부지를 확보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
예.
유엔 아시아 본부를 설립할 땅이라고 합니다. 김충식은 여기 평화의 땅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통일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 윤석열과 김건희가 어느 날 갑자기 국지전에 꽂혀서 북한을 도발하면서 끊임없이 전쟁을 유발하려고 한 것과 그 다음에 통일교에서 1100만 평을 고성서부터 해서 가지고 있다는 그 부지를 찾아보니 국가 땅 사이사이 민간인 땅이 상세불명의 일본인 소지로 돼 있는 땅이 수십만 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게 뭐냐 이거죠. 그러면 이 사람들이 계엄과 내란을 하면서 일시적으로 국지전을 통해서 국경선을 밀어올리고 통일교와 연계해서 대규모의 거기에 타운을 건설하려고 했던 자기들의 플랜이라고 하는 것이 돼야 왜 이렇게 불안스럽게 내란을 국지전까지 유발하면서까지 하려고 했던 이 미끄럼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
이야.